골프 채널은 용아저씨 채널 짱이에요.
안녕하세요, 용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골린이 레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골린이 수준에서 아주 중요한 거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클럽을 떨구는 거예요. 우리가 필드를 가면 클럽을 떨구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처음에 공을 칠 때 클럽을 떨궈서 이렇게 잔디가 이렇게 파져야 되는데 이거를 잘 못하죠. 골린이 때는 잔디가 전혀 안 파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잔디가 전혀 안 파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예, 이 기본, 네, 골린이 골퍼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기본, 그건 뭐냐면 클럽을 떨구는 거예요. 자, 양팔을 쭉 뻗는 겁니다. 이렇게 쭉 뻗는 거예요. 자, 뻗어야 되는데 이 기초가 없이 그냥 급하게 스윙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필드를 가면 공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step by step으로 차근차근 밟아서 올라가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네, 골린이 골퍼 수준에서 아주 중요한 거, 클럽을 먼저 떨궈야 된다는 사실. 자, 볼게요. 자, 어드레스를 해가지고 클럽을 딱 떨구는 요, 요 상태. 자, 요거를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자, 이때는 내 몸이 전혀 이렇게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죠? 몸을 딱 고정시켜 놓고 클럽을 들어 가지고 이렇게 떨구는 요거, 요거, 요거 연습. 요 하프 스윙 연습. 요 하프 스윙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몸을, 몸통을 고정시켜 놓고 쭉 올라갔을 때 한 이렇게 수평 정도. 네, 수평 정도만 이렇게 들었다가 더 이상 크게 들지 마시고요. 네, 수평 정도만 이렇게 들었다가 다시 내려칠 때는 상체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마시고 이렇게, 네, 몸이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손을 뻗어 가지고 클럽을 땅에다 떨구는, 자, 이렇게 한번 떨고 볼게요. 클럽을 툭 이렇게 떨굽니다. 자, 요게 중요하죠. 그래야 이 divot가 이렇게 파지고 필드에 나가서도 네, top ball을 안 치는 거죠. 그래서 이 맨 처음에 이 클럽을 떨구는, 예, 이 연습을 많이 하고 필드에 가셔야 되는데, 이거를 안 하고 급해가지고 요번 주말에 네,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어서 네, 필드를 가거나, 네, 급하죠. 급하니까 필드에 가면 이런 과정이 없는 상태에서 필드를 가니까 그냥 이렇게 막 들어 올려서 네, 이렇게 top ball을 치게 되는 거죠. 스윙의 기초, 네, 기초를 굉장히 다지고 그 다음에 필드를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 기초는 뭐냐면, 내가 어드레스라면 이렇게 구부린 요 상태에서 클럽을 들었어요. 이렇게 어디까지 들죠? 반만. 네, 수평까지만 듭니다. 수평까지 들었어요. 더 이상 많이 이렇게 안 갑니다. 이렇게 크게 안 가요. 네, 수평까지 들은 다음에 상체가 그대로 엎드리고 있는 상태에서 이 클럽 헤드를 이렇게 떨구는, 이렇게 바닥에다가 이렇게 좀 잘 떨궜죠. 그러면 치고 나서도 내 몸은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구부리고 있어야 돼요. 지금 이렇게 되면 일어났죠. 예, 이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 한 상태를 그대로 지켜서 구부리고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렇게 해서 클럽을 떨굽니다. 볼게요.
네, 아주 잘했죠 지금. 제가 지금 일어나는 게 있나요? 내가 지금 상체가 이렇게 일어나는 게 전혀 없잖아요, 그죠? 어드레스 했을 때 그 각을 그대로 가지고 저는 그대로 지키고 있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왼팔과 오른팔을 이렇게 쭉 뻗어서 클럽을 떨구면서 우리가 임팩트 때는 양손을 이렇게 쭉 뻗는 거예요. 이렇게 뻗는 한 순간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뻗어졌다가 그 다음에 다시 구부러지는 건데, 이렇게 뻗어지지도 않고 처음부터 구부러지는 거예요. 자, 이게 아니라 클럽을 뻗었다가 이 장면이 나와야 됩니다. 꼭 이렇게 이 장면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구부러지는 거죠. 네, 그래서 클럽을 떨구면서 손을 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부러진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자, 요 순서를 따라 하셔야 됩니다. 자, 골린이 골퍼가 필드에 가가지고 클럽을 정확히 떨구는 거 굉장히 어렵죠. 요 과정을 골프 연습장에서 많이 하시고 필드를 가셔야 되는데, 이 과정 없이 그냥 필드를 먼저 가버리니까 이런 불상사가 생기는 거죠. 많이. 그래서 자, 엎드린 상태에서 네, 떨굽니다. 이렇게 아주 잘했죠 지금. 자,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는 예, 왼팔이 쫙 펴고 예, 오른팔이 살짝 구부러지고, 맞는 순간에는 양팔이 다 펴지고, 그래서 양쪽 팔이 다 펴진 순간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는 오른팔이 또 거꾸로 펴지죠. 오른팔이 펴지고 왼팔이 접어지는. 네, 요거 왼팔을 접으셔야 돼요. 예, 끝까지 가, 못 갑니다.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못 가요. 해결이 안 되면 안 됩니다. 어느 순간까지는 손을 뻗었다가 그 다음서부터는 예, 이렇게 팔이 오른쪽은 펴고 왼팔은 접어지셔야 돼요. 그래야 요쪽 부분과 요쪽 부분에 대칭이 나오겠죠. 네, 올라갔을 때는 왼팔을 펴고 오른팔을 접고, 치고 나서는 오른팔을 펴고 왼팔을 접고. 그래서 요 대칭 훈련, 요 대칭 훈련을 하셔야 돼요. 요 대칭, 대칭 훈련을 할 때는 내 바디는 절대 예, 이렇게 up and down 일어나거나 네, 수그러지는, 자, 이런 걸 안 하죠. 자, 이 바디는요 일어날 수도 있고 수그러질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공을 두 개를 치는데 한 번은 네, 일어나고 한 번은 네, 수그려 볼게요. 자, 칠 때 지금은 이렇게 일어나 볼게요. 자, 바디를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top ball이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바디를 이렇게 앉아 볼게요. 밑으로. 자, 들으셨다가 바디를 앉아봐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뒷땅이 나오죠. 자, 그래서 포인트는 뭐죠? 맨 처음에 어드레스 했을 때 구부린 요 각에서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자, 백스윙을 하프스윙까지 하면서 왼팔을 쫙 펴고 오른팔을 줍고, 그 다음에 임팩트 때는 양팔을 다 펴고, 그 다음에 치고 나면 오른팔을 펴고 왼팔을 줍고. 자, 요 대칭 훈련, 요 대칭 훈련, 네, 요게 되셔야 돼요. 요 수준이 되셔야 필드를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요 수준. 네, 잘했습니다.
아, 잘했죠, 지금. 그죠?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클럽을 잘 떨구는 거죠. 클럽을 이렇게 떨구는 개념하고 이 클럽을 가지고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 개념은 좀 달라요. 클럽을 떨구려면 이 내 몸이 좀 기다려주는 시간이 있으셔야 돼요. 자, 클럽을 떨궈 주려면 내 몸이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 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 클럽을 끌고 나가려면, 끌고 나가려면 기다리는 시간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끌고 나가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 내 몸의 축이 너무 빨리 일어서는, 네, 이런 미스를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몸의 축은 놔두고 클럽을 들어서 바닥에 툭 이렇게 떨구는, 떨구면서 기다리는 거죠. 자, 기다리십시오. 자, 한번 해볼게요. 네, 들어가지고 기다려. 이렇게. 잘했죠. 요것이, 예, 골린이 골퍼가 top ball을 안 치고 공을 정확히 맞추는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그래서 골린이 골퍼는 다른 거 다 거두절미하고 이 연습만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딱 구부려서, 예, 머리는 가만히 있고요. 네, 가슴도 가만히 있죠. 저 올라갈 때 살짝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았어요. 이때 왼팔을 쭉 피죠. 오른팔을 구부리고, 자, 다시 내 몸이 엎드린 상태에서 내려오면서 양팔을 펴요. 폈죠. 자, 이 순간이 임팩트 순간인 거예요. 이 순간이. 그 다음에 또 똑같이 내 몸이 구부리고 있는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클럽이 나갑니다. 나갈 때 오른팔을 피죠. 왼팔은 접고, 네, 오른팔은 이렇게 핍니다. 쭉 펴요. 이렇게 펴고 왼팔은 이렇게 접어요. 접어서 양쪽에 이렇게 대칭, 여기와 여기에 대칭이 서로 맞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대칭을 맞추는 요 훈련이, 네, 중요하신 거예요. 요게. 네, 요게. 네, 공이 지금 잘 맞죠? 네, 티보트도 지금 잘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요 연습법을 통해서, 예, 골프의 기초를 더 다지면 나중에는 정말 잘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자, 필요한 요 시간 투자를 하십시오.